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1945년 바로 그 해방의 순간인데요. 이게 마냥 기쁨만은 아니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겉보기엔 분명 해방인데 이게 왜 바로 분단과 갈등으로 이어졌는지 자료들이 그 복잡한 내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두 얼굴의 해방이 어떻게 또 냉전의 서막을 열었는지 그 핵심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당시 그 국제 역학관계, 특히 미국과 소련의 셈법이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또 뭐랄까 내부적으로는 얼마나 큰 혼란과 분열이 있었는지 자세히 드러납니다.
그럼 그 해방과 광복이라는 용어의 차이부터 시작해서 이게 세계사적으로 어떤 의미인지도 짚어봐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먼저 이 사건의 성격부터 명확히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그 역설의 순간 1945년 8월 15일로 가보죠. 분명 일제로부터 벗어난 날인데 동시에 외세에 의한 분할 점령이 시작된 날이기도 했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해방의 기쁨과 동시에 사실상 새로운 외세의 개입이 시작된 거죠.
자료에 나오는 그 총독부 건물에 태극기 대신 성조기가 올라간 장면. 아, 정말 상징적이네요.
그렇죠. 우리의 주권이 온전히 회복되지 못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해방과 광복의 의미 차이가 확 드러나죠.
아, 그러니까 해방은 외부 요인에 의해 주어진 좀 수동적인 느낌이고 광복은 우리가 주체적으로 되찾는다는 그런 의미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1945년은 엄밀히 말해 광복에는 이르지 못한 해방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식민 경제가 무너지면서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혼란이 있었고요.
아, 맞아요. 그 대규모 실업이랑 민생 파탄 문제. 이게 또 정치적 불안을 키웠겠네요.
당연하죠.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 사회 전체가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외부 요인, 그러니까 강대국의 움직임이 정말 결정적이었군요. 미국의 원폭 투하, 그리고 예상보다 빨랐던 소련의 참전과 남하. 이게 상황을 아주 급박하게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특히 소련군의 진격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빨랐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거 자칫하면 한반도 전체가 소련 영향권 아래 들어갈 수 있겠다. 이런 위기감을 느낀 거죠.
그래서 급하게 제안한 게 바로 그 38도선이었군요.
네, 중요한 건 이게 뭐 얄타 회담 같은 고위급 외교 합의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냥 미군 실무진들이 군사 분할 점령의 편의를 위해서 지도에 급하게 그은 선이었어요.
아, 그냥 실무선에서 그은 선인데 그게 역사를 갈라놓은 선이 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임시 분계선이 미소 군정이 실시되면서 이게 순식간에 정치적 경계선으로 완전히 굳어져 버린 겁니다.
그럼 그 전에 있었던 국제회담들 뭐 카이로 선언이나 포츠담 선언에서 독립 약속 같은 거 했었잖아요.
근데 왜?
아, 약속은 했죠. 하지만 늘 적절한 시기, in due course 라는 단서가 붙거나 그 방식이 모호했어요. 심지어 얄타에서는 비밀리에 신탁통치 이야기도 오갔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모든 결정 과정에서 정작 당사자인 한국인의 목소리는 철저히 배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 정말 답답한 상황이었네요. 결국 우리 운명이 우리 손이 아니라 강대국들의 힘겨루기 속에서 결정된 거군요.
네, 핵심은 바로 그겁니다. 한국의 해방과 분단은 어떻게 보면 한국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미소간 냉전 질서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나타난 직접적인 결과물이었던 거죠. 한반도가 그 첫 시험대이자 희생양이 된 셈입니다.
외부 요인도 문제였지만 아까 말씀하신 내부의 균열, 이것도 정말 심각했네요. 그 여운형 선생 중심의 건국준비위원회, 건준이라고 하죠. 이게 자생적으로 뭔가 해보려고 했지만 잘 안 됐다고요?
네, 건준이 전국적인 조직을 갖추고 치안 유지 활동도 하면서 나름 정부 기능을 수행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미군정이 인정하지 않았고 또 결정적으로 우익 세력이 참여하지 않으면서 힘을 잃어버렸죠.
그때 정치 세력이 정말 다양하게 나뉘어 있었군요. 자료 보니까 뭐 좌익, 우익, 중도파. 아, 복잡하네요.
네, 그야말로 파편화되어 있었습니다. 박헌영 중심의 좌익은 사회혁명을 목표로 했고 김성수 같은 지주, 자본가 중심의 우익, 그러니까 한민당 계열이 있었고요. 또 임시정부 법통을 주장하는 세력, 이승만 박사와 그 지지자들, 그리고 여운형 김규식 선생 같은 중도파는 좌우 합작을 시도했지만 쉽지 않았죠.
이념도 다르고 이해관계도 다르고 정말 하나로 뭉치기 어려운 상황이었겠네요.
네, 그런데 이 분열에 정말 결정타를 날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탁통치 오보 사건이죠.
아, 그 유명한 사건이요. 동아일보 보도였나요? 원래는 미국이 신탁통치를 주장하고 소련이 즉시 독립을 주장했는데 정반대로 보도됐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소련은 신탁통치 주장, 미국은 즉시 독립 주장, 이렇게 잘못 알려지면서 이게 반소, 반공 감정을 엄청나게 자극했어요. 이 사건으로 좌우 대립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치달았다고 평가됩니다.
와, 잘못된 정도 하나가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민족 내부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는 계기가 된 거네요.
그렇죠. 결국 통일 임시정부 수립을 위한 미소 공동위원회는 양측의 입장 차이만 확인하고 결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남과 북이 각자의 길을 가게 된 거군요.
네. 북쪽은 소련의 지원 아래 토지개혁 같은 사회주의적 개혁을 추진하면서 김일성 중심의 체제를 구축해 나갔고, 남쪽은 미군정 하에서 주로 친일파나 보수 우익 엘리트들을 중심으로 정부 수립을 준비하게 됩니다.
개혁도 좀 지연되고 그랬다면서요, 남쪽은.
네, 미군정은 급격한 변화보다는 안정 유지를 우선시했기 때문에 개혁에는 소극적이었습니다.
결국 유엔 감시하에 총선거를 실시하려 했지만 북한이 거부했죠.
그래서 남한만 단독 선거를 치르게 된 거고요. 1948년 5월 10일.
네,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이어서 북한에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들어서면서 분단이 이제 공식화, 고착화된 겁니다.
그리고 불과 2년 뒤에 한국전쟁이. 아, 정말 비극의 연속이네요. 이 자료들은 결국 전쟁이 갑자기 터진 게 아니라 해방 이후 5년간 쌓여온 모순들이 폭발한 거라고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미완의 해방, 극심한 이념 대립, 정치적 폭력, 그리고 냉전이라는 국제 질서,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어떻게 보면 예고된 비극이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걸 세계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한국의 경우가 좀 독특하다고 하셨죠.
네, 상당히 독보적입니다. 대부분의 식민지 국가들이 해방 후에 내전을 겪거나 구식민모국과 다시 전쟁을 치르기도 했는데 한국처럼 탈식민 과정에서 곧바로 강대국에 의한 냉전 분단으로 이어진 경우는 거의 유일하다고 평가받습니다.
베트남이나 인도 같은 경우와는 또 다르다는 거군요.
그렇죠. 베트남은 프랑스, 미국과 전쟁을 치렀고 인도는 내부 종교 갈등으로 분단됐죠. 한국은 냉전의 최전선이자 사실상 첫 번째 열전의 무대가 된 겁니다. 이게 이후 제3세계의 비동맹 노선 등장에도 영향을 미쳤고요.
다른 나라 사례, 뭐 독일 통일이나 남아공의 진실화해위원회 같은 걸 보면 통합이라는 게 정말 쉬운 과제는 아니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맞습니다. 독일 통일 과정에서의 막대한 비용이나 사회 통합의 어려움, 또 남아공의 사례에서 보듯 과거사를 정리하고 화해하는 과정의 복잡성 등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죠.
결국 1945년의 해방은 우리에게 약속된 축복이라기보다는 강대국 정치와 내부 분열이 얽히고 설킨 정말 복잡한 비극의 시작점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아까 그 오보 사건처럼 잘못된 정보 하나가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도 참 무섭고요.
네, 정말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서 과거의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직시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미완의 해방과 분단의 역사를 이해하는 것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 사회가 여전히 안고 있는 화해나 통합이라는 과제를 푸는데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독일이나 남아공의 경험이 우리에게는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지 한번 깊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분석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